응? 나 십오 점씩밖에 못 봤는데?
저 이십 몇 점씩 줘요.
그지?
모르죠, 저도. 나이스 실바. <laughs> 미안해, 나, 나 이런 거 원래 안 하거든? 이건 너무 웃기다. <laughs> 유통각 대박 사건! 개웃기네. <laughs>
소환사의
뭐야, 아, 갈렸는데?
나 미쳤어.
환영합니다.
의사도 그러더라고.
내 말파이트 진짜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걸렸, 걸렸구나.
올 거 생각해서 그런 거 같은데.
모두 계획된 거야.
네.
방금 전에 말이야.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
아니 뭐하냐 얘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씨, 플래시 써야 되네. No spell인데?
가만히 있어봐. 생각 좀 해.
파이크 반피 되긴 했는데, 애들이 앞무빙 안 해서 못 때렸어요. 더 못 때렸어요.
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?
라인은 나쁘지 않은데, 제 집에 갔다 오겠.
아,
그래, 내가 징크스다. 왜? 기분 나빠?
부시 꼭 안 잡아도 돼요. 이거 한 일 분 정도 여기다 묶을 수 있거든요.
총알 받아라.
<clears throat>
아우, 씨에스. 씨에스 먹어야지, 경두야.
셋을 셀 동안 기회를 주지. 셋 끝이야.
맞아, 건방진 새끼야. 쟤네가 라인을 밀어주네. 아주 고마운 친구. 아! 이제 라인 밀리네. 안 좋은데?
얌전하게 놀아볼까? <laughs> 막 이래.
탈리아 미드? 탈리아 미드.
아, 저 새끼 생각 있게 그랩하네. 내 윗무빙 한번 쳤다가 아랫무빙 한번 치니까는.
웃어봐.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.
<clears throat>
아, 예, 예측샷 한다고요? 예측샷?
어. 내가 윗무빙 치니까는 위로 끌었어. 방금 전에.
지금 그랩해도 돼요?
몰라서 알아.
탈리아 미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쟤네 웅덩이에 대시기 때문에 두 번 끌어야 킬일 것 같아. 탈리아 어디 간지 못 봤다. 지금 싸우면 아주 나이스. 라인 개많았어.
바이는 바보.
탈리아만 제발 오지 마라.
주먹밖에 몰라. 차차차.
<clears throat> 아, 까비.
아비.
정신. 꺼져.
잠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
나이스. 저 포션도 안 떴거든요? 나 아직 치속인데. 내 빡치는 거 보니까 탈리아 있는 것 같은데요?
응, 좆까. 어, 이제 저거 왜 안 맞냐?
어, 이게 안 맞았다고? 어, 뭐야? 아, 버그? 아, 이건 진짜 버그다!
이유?
저거 왜 안 맞냐?
그런 게 왜 필요해?
렉사이 와줬, 와줬거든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먹어, 그냥.
아, 형 철거 들었구나.
보자.
이거 타곤산, 타곤산.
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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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때렸어?
네. 그래봤자 신기한 게 더 하겠어?
아, 오나?
포탑 먹으려고, 포탑 먹으라고 한 건데.
라인이 더 중요해.
빨리!
어, 이러면 광전사 가야겠다.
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.
아, 블라디 육 렙만 되지 마라.
미쳤다고?
아, 짜증나.
내가? 어머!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.
쟤네 궁궁 맞으면 나는 죽겠네.
아, 미드가 개 털리고 있구나.
르블랑 크는 거 너무 안 좋은데, 징크스랑. 르블랑 스킬 빼, 빠질 때까지 딜 못하는데.
내 정말 많지. 별 이유는 없어.
안 갔네?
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? 다른 총 지키는 비밀.
라인 좀 밀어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맞아, 파이터. 절대.
일부러 끌어준. 일부러 끌려준 건데 끌고 나서 빼네. <clears throat>
음, 누굴 쏠 차례였더라?
형 라인 밀게요. 렉사이 저거 시도해서. 아, 씨에스를 먹어야지, 정도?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정글 주의하는 척. 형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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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야.
이거 먹어.
오케이.
나이스. 야, 이건 줘야지! 렉사이야. 이거 bottom이 한 건데.
죽고 싶지도 않고.
아주 나이스.
아쉽다. 르블랑 미안해요.
뭐 할 차례였더라? 아, 칠 차례였지.
아, 아리야, 존나 미안한데, 그럼 라인을 이렇게 하고, 그동안 내가 걔 지랄해서 이득 본 거 다 없어지는데?
그래, 나 미쳤어. 의사도 그러더라.
아, 아리야, 씨에스 열다섯 개 차이야.
아.
모두 계획된 거야. 방금 전에 말이야.
탈리야 전령 먹고 있나?
탈리야, 미드. 사이핀가? 아, 안 되네.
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
미드가 자꾸 밀어서 라인 밀어야겠네. 아, 까비.
가만히 있어봐. 생각 좀 해. 보긴 뭘 해.
사이핀가? 아. 어, 내가 하는 거 따라하는 거야? 나 poking이라는 게 있는데. 까비.
싹 날려버리는 걱정할 필요 없어.
무서워요, 무서워요, 살려주세요. 웅덩이 바로, 바로 빠졌네.
각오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 있다.
난 내가 교통타워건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<clears throat>
그래, 내가 징크스다.
저 집에 안 갔다 와서 안 싸울게요. 이거, 이거 먹고 저 집에 가요. 집에 가요. 아, 제발 살려주세요.
얌전히 볼까?
포션 먹어야겠다. 무빙. 안 싸울게요, 안 싸울게요. 어, 파이크 바보여서 살았다.
좀 죽어주셔야겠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형, 이거 다 먹어요. 이거 먹어요.
이유? 그런 게 왜 필요해?
미드 딸피인가? 아씨. 야, 아리야. 공지원이라도 하게 딸피라도 해놔봐. 이거 먹자. Bottom 유리하잖아. 쟤네 집에 갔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렉사이야, 빨리 와. 이거 나 라인 주도권 포기하고 온 거야.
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.
아리야, 똥 들고 오지 마. 사라져!
미쳤다고? 내가? 어머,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.
아, 이거 유지 오래되는 거야.
나 다 보여.
빨리 좀 해줘.
빵야!
아, 빼, 빼, 빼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빼, 빼.
어우, shit. Nice.
빼, 빼, 빼.
저 힐 좀 있으면 돌아요.
제자리.
아우, 오, 나이스!
아, 다행이다, 씨.
내 팬티 정말 많지.
어, 그 응수 대신 맞은 거 너무 나이스. 와, 지금, 와, 힐 지금 돌았어. 미친. 아. Nice 센스 great 조이또. 아리야, 제발 숨만 쉬어. 나 삼형이야. 야, 팀 원들이 삼형인데, 씨, 미드가 숨만 쉬면 되지. 나 이거 이기면 실버 일이라고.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아, 실버 사라고. 숨만 쉬어. 아, 숨만 쉬는 거 못하네, 그냥.
아, 설마 또 파이크한테 뒤지는 건 아니겠지?
Top도 좋다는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겁먹지 마. 어차피 죽은 목숨인걸.
얘 혼자.
파이크 올 거야 아마? 어디로 올지 몰라.
맞네? 여기 막고.
여기.
죽어라!
어?
뭐라고? 안 들려.
이렇게 병신이야.
듣고 싶지도 않고.
아, 돌, 아, 돌풍질이 씹혔어요. 엉덩이, 엉덩이 반응 못했다.
공 존나 빨리 썼지.
이거 뭐, 이건 무조건 맞고. 내 딸피. 이거 플래시 있니, 설마?
뭐 할 차례였더라?
르블랑 르블랑.
때라는데요, 아리가?
아, 깽판 칠 차례였지.
르블랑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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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리야, 그냥 가. 안 싸울 거야. 아리야, 가라고, 제발.
그래, 나 미쳤어. 의사도 그러더라고.
그냥 탱크, 탱크.
어?
아리야, 제발 내 시야에서 사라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 돌풍 이십 초.
마지막 유언이라도?
돌풍 돌면 말할게요.
아, 됐어. 그냥 죽어.
이거 먹, 먹을게.
네. 십 초. 아, 씨에스 너무. 렉사이 와줬다.
모두 계획된 거야. 방금 전에도.
렉사이야, 근데 갱 타이밍 너무 안 좋다.
<clears throat>
다이브 라인도 아닌데.
나 왠지 끌 것 같은데 이거.
네, 일부러 라인 안 때릴게요.
팔려왔다. 이거 싸울 것 같아.
네. 저 돌풍 돌았어요.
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바이바이.
나이스.
아씨. 돌, 아, 돌풍 궁할걸. 이게 안 되네. 그, 중간에,
아, 점점 지루해지는데.
그, 뭐라 그래. 모션 사라지는 게 없어졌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그래. 이렇게, 야, 야, 너네 팀 원딜이, 저 마나 없어요.
르블랑 르블랑 온다.
마나 없어. 마나 없어. 마나 없어. 고연포 가야겠네. 어.
가만히 있어봐. 생각 좀 해. 보긴 뭘 해?
아 진짜 아리 씨. 너무 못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제발 말파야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. 잊어 잡았어야 돼.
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
얘네들은 뭐 하는 거야.
렉, 렉사이가 시도하면 봐봐요.
없어. 아, 좀 가워가는데 또 있으면 안 될까?
형 와, 와드 여기 되나요? 나이스.
안 그래도 하러 갈려.
그래, 내가 징크스다. 왜? 기분 나빠?
타원상 없다 이제.
뭐, 뭐가 없다고요?
타원상 없다.
아, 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
파이크 소리 들려서 무섭던데.
총알 받아라!
저 템 나와서 그냥 칼날부리 먹고 집에 갈게. 렉사이야 뭐 하지마. 너네 팀 원딜 오영이야. 이거 나 유튜브에 올려야겠어 이거는.
응. <laughs> 야, 야, 돌거부 뺏었어.
신나게 놀아볼까? 많이
<laughs>
뭐, 뭘 뺏어요?
돌거부.
<laughs> 나이스.
그랩으로 뺏었어.
탈리아 킹 받겠네.
바이는 바보, 주먹밖에 몰라.
아, 쉣.
어씨.
아, 완전 멋진 도시가
아,
아리야, 그냥 사이드를 존나 밀어서 르블랑을 너한테 있는데 불러서 너가 계속 죽으면 안 돼?
떠올랐었는데.
그러면 이 게임 이길 것 같아. 그럴 말, 그 말을 실제로 너에게 하는 건 너한테 상처가 돼서 못하겠지만.
좋았어. 이유? 그런
까비.
아, 까비.
게 왜 필요해?
아름,
아니, 야, 너네 너무한 거 아니냐? 와, 블라디 르블랑이면 징크스로 파밍 절대 못해. 여기 있냐? 르블랑?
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
그,
르블랑 내려갔구나?
안 되네.
뒤질래? 혼자 있으면서 왜 깝치는 거야?
잘 가!
아, 뭐야, 돌풍 캐 있었네?
오려고? 와봐.
미쳤다.
그, 또, 또 밀 수 있어요. 저 이거 passive. I have a passive.
안 만나보셨대.
저 덧 없어요. 네, 또 할 수 있겠다. 블, 블라디 아직 죽고. 말파야! 몸대. 아니야, 몸대! 너 죽어도 되잖아.
정말 많지. 없어.
파괴했습니다.
어차피 나 솔라리도 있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.
이거 이겼다. 르블랑 없다. 삼십삼. 어, 아, 나 이거 자동 공격 껐지? 아까 서부터 하느라. 뺀대요, 렉사이, 렉사이 뺀대요.
부자가 된 것 같은데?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?
탑 때문에 뺀대요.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어, 왜 템이 빨빨 안 돼? 아, 포션 팔아. 이거 피바렉이 가면 안 좋을 것 같은데? 안 되는 게 너무 아쉽네. 두꺼비 먹어도
뭐 할 차례였더라? 아, 깽판 칠 차례였지.
리얼하다.
어? 자, 빨리! 자? 그래, 나 미쳤어. 의사도 그러더라고.
보이는데, 친구야?
어. 거의?
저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
됐다. 나이스. 너네끼리 먹어라. 일영삼 원딜은 라인을 먹어야겠다.
깜짝 놀랄 준비는 돼 있겠지?
뭐야.
뭐 이거 안 먹어줘? 아, 아리가 그렇게 약해?
밖에 못 때림 쟤. 이제야 뒷 나오는 정도였을걸?
모두 계획된 거야. 방금 전에 말이야.
이거 그 뭐냐. 마법공 가지고.
어. 뭐 그런 패신 플랜 아무것도 몰라요. 말파 궁 있지. 그럼 안쪽에서 싸워야 돼.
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
플래시도
가만히 있어봐. 생각 좀 해. 보긴 뭘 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부릉 부릉 부릉.
형, 저 라인 갖고 와야 돼요.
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.
일보다!
아.